첫 번째는 가성비 픽 1월 온수매트입니다. 스펙을 보겠습니다. 온수매트는 써보고 싶지만 가격 때문에 고민되셨던 분들께 가장 부담없이 접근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기본 기능에 충실하면서도 1월 특유의 안정적인 성능으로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자연순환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의 온수가 자연스럽게 순환하면서 매트 전체를 고르게 데워주는 방식이죠. 모터가 따로 없기 때문에 처음 물을 끓일 때를 제외하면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내부의 물관은 매트 크기에 따라 촘촘하게 길게 이어져 있는 형태이며 온도는 30에서 55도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특히 예상보다 강한 난방 성능이 인상적인데요. 가성비 제품이라 성능이 약할 거라 생각했다면 그 선입견을 완전히 깨줄 만큼 후끈한 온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소비 전력도 더블 사이즈 기준 약 240W 수준이라 전기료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조작부는 매우 단순합니다. 아날로그 다이얼 방식으로 온도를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버튼이나 앱 연결이 없기 때문에 누구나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죠. 단 꺼짐 예약은 따로 설정이 불가하다는 점은 참고 바랍니다. 특히 이런 단순한 조작 방식은 고령자나 부모님 세대에게 더 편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이유는 켜고 온도만 맞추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단순하고 직관적인 형태이기 때문이죠. 가성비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11종의 안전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단순히 따뜻함만이 아니라 안정성과 신뢰성까지 철저히 챙겼다는 점이 1월 제품이 꾸준히 좋은 평가를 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한 국산 제작으로 제품 품질 관리와 내구성 면에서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 정리 시에는 내부의 물을 직접 빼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동 배수 기능은 없지만 주사기 방식으로 물을 밀어내며 간단히 내부의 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매트는 방수 소재로 되어 있어 물티슈나 마른 수건으로 가볍게 닦아주며 청결한 상태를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자연순환식 구조의 특성상 매트 부위마다 온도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내부 호스가 약간 밀리거나 배기면서 사용 전 불편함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불을 덮어 사용하면 이런 부분은 체감이 크게 줄어듭니다. 더블 사이즈 모델의 경우 좌우 분리 난방이 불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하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세로 길이가 일반 매트보다 약간 짧고 자동 배수 기능이 없기 때문에 계절이 끝난 후 정리할 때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0만원 초반의 가격대를 생각하면 이 정도 불편함은 충분히 감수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즉 온수매트를 처음 써보는 분이나 보조용으로 사용할 분들에게는 아직도 최고의 가성비 선택지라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만약 더 정교한 제어나 완성도 높은 사용감을 원하신다면 다음 소개할 원 픽 제품이 좋은 대안이 될 겁니다. 그럼 잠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바로 이어서 원 픽 제품을 보겠습니다.